2021년 3월 28일 성광 소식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가 3월 29일 월요일부터 4월 2일 금요일까지 새벽 5시 30분에 대예배실과 유튜브 온라인으로 드려집니다. 강사는 유관재 담임 목사며 차량 시간표가 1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중보기도 제목을 받습니다. 오늘까지 1층 로비 중보기도함에 넣어주시거나 모바일 신청도 가능합니다. 교회 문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활절 예배가 4월 4일 주일 1, 2, 3, 4부 시간에 드려집니다. 프레이즈 게더링 주관 한국교회 연합 부활절 칸타타 한국교회 찬양의 부활을 꿈꾸며 유튜브 링크를 교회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분립교회에 가서 함께 창립할 성도들을 모집합니다. 좌석 앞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하여 헌금함 또는 1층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바일 신청도 가능합니다. 분립개척 특별 헌금을 진행 중입니다. 분립개척 온라인 기도 모임이 오늘 오후 4시 30분에 있습니다. 기도회 유튜브 링크는 교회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성광 온라인 목요 특별 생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저녁 8시에는 성광 온가족 경조사역부와 구호부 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인생 이야기관 김수창 선생님.
사회적 거리두기 교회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는 교회 학교를 포함하여 예배당 예배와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를 병행해 드립니다. 주일 예배 차를 가지고 오실 수 있으나 가급적 교회에서 먼 곳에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내 모임과 시설 및 장소 사용을 당분간 하실 수 없습니다. 3층 행복한 카페는 주일에만 이용 가능하며 주중 운영은 하지 않습니다. 발열 증상이 있는 경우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 전체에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3월의 추천 도서는 이동원님의 천로역정과 하나님 나라입니다. 최용호 성도 김영미 집사 자녀 최유진 자매의 결혼식이 4월 3일 토요일 오후 1시 30분에 명동 라루체 4층 아이리스 홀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11시 30분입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김우성, 음정숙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